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 사십육 장에서 사십구 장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구해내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참으로 복되게 이방의 빛으로 쓰실 것을 예고해 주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십육 장은 여호와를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음을 지적합니다. 바벨론이 멸망을 하게 될 텐데, 바벨론이 멸망할 때 그들이 섬기던 그들의 신 벨과 느보는 자기 백성을 구해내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운반하여 옮기는 피곤한 짐승에게 짐이 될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벨은 바벨론의 우두머리 신이죠. 마르둑의 또 다른 이름이고, 느보는 벨의 아들이 되는 신의 이름이, 이름이 느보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왕들은 그 자신들이 신의 아들임을 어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이름에 느보라는 이름을 많이 넣습니다. 느부갓네살, 나보폴라살, 나보니두스 이런 식으로 느보와 관계된 이름들을 이제 많이 사용을 했죠. 어, 우상은 여호와 하나님과 비할 바가 아, 못 됩니다. 왜냐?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끝까지 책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책임지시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 절에 보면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해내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 땅에 존재케 했던, 가능케 했던 그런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내가 지었기 때문에 내가 끝까지 책임을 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십일 절을 보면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르리라고 말씀합니다. 동쪽에서 부르는 사나운 날짐승, 또 먼 곳에서 불러서 쓰실 당신의 뜻을 이루도록 불러서 쓰실 사람, 이것은 바로 바벨론을 멸망시켜서 이스라엘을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구해내줄 바사의 고레스 왕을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 하나님과 우상은 이렇게 견줄 수 있는 대상이 아닌 것이죠. 어, 사람이 만들어서 서 있도록 그 어, 견고하게 그 발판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않으면 서 있지도 못하고 넘어지는 우상과 달리 여호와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를 홀로 주관하셔서 바사의 고레스를 들어서 바벨론을 쳐서 이스라엘을 그 고난 가운데 구해주시는 역사를 홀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다고 이렇게 스스로 하나님께서 증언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진정으로 자신을 위하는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의 우상신들을 의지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마음이 안타까우셨겠습니까? 그 대단해 보이는 제국의 신들이 자기들을 그렇게 만들어 주리라고 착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자기들을 짓고 자기들을 세우고 나라가 되게 하신 하나님을 그들은 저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십칠 장은 바벨론에 대한 심판 예고입니다. 바벨론의 영화와 몰락을 이제 대조하기 위해서, 대조시키기 위해서 이사야는 바벨론을 처녀딸 또 여주인으로 비유를 합니다. 일 절을 보면 처녀딸 바벨론이여 딸 갈대아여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이방 나라의 침략을 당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을 이제 나타내기 위해서, 표현하기 위해서 처녀딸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갈대아는 바벨론 제국을 건설한 주류민족인 칼데아의 한국식 음역이 되겠습니다. 뜻은 고귀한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제 곧 그 처녀의 몸을 다 드러내면서 끌려가는 신세가 될 것이라고 예고를 합니다. 오 절을 보면 바벨론을 여러 왕국의 여주인으로 비유합니다. 그러나 남편을 잃고 자녀도 잃고 한날에 그렇게 과부가 되어버리는 그런 일이 단숨에 일어, 일어난다는 거죠. 한날에 그런 일이 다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듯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단숨에 무너져 버릴 것을 예고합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심판의 몽둥이로 사용하셨을 뿐인데 그만 바벨론은 폭력에 도취되어서 이스라엘을 너무 심하게 필요 이상으로 학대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팔 절과 십 절을 보면 번영과 권세에 도취되어서 자기가 하나님이라도 된 듯 교만이 극에 달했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이 말이 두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 성경에 보면 어, 나라는 존, 말을 감히 쓸 수 있는 그 존재. 어, 그래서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라는 이 말을 쓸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고, 쓸 수 있는, 그렇게 말해도 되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이 의지하고 자랑하던 부강함과 지혜와 지식, 주문과 주술, 그리고 고도의 천문학 정보를 통해서 앞날을 예측하는 그런 능력들, 그걸 다 총동원하더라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그들을 구해내주지 못하는 그런 심판 가운데로 바벨론을 몰아넣겠다고 경고를 하십니다. 사십팔 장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이스라엘의 구속자이심을 증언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고발하시는데요. 일 절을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입에 달고 살면서도 진실과 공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고, 사 절을 보면 내 목은 쇠의 힘줄이요 내 이마는 놋이라고 책망합니다. 목이 쇠의 힘줄 같으니까 얼마나 완고해요. 이마가 놋 같다는 말은 얼마나 강팍하냐, 강팍하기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다는 뜻이죠.
팔 절을 보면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을 배반한 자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멸절되지 않도록 고레스를 통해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구해내실 거라고 말씀합니다. 그 일이 하나님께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십삼 절을 보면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만물이 그 명령을 받들기 위해서 대기 상태, 대기 모드로 돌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의 속국에 불과했던 바사를 갑자기 높여서 바벨론을 무너뜨리게 하는 그런 상황으로 모든 것이 이제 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시는가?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하겠다. 왜냐? 이스라엘의 그 어깨에 하나님의 이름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또 십칠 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속자가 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버려둘 수가 없었던 거죠. 구속자, 대속자는 기업 물을 자를 뜻합니다. 가난한 친족이 땅을 잃거나 종으로 전락했을 때 가까운 친족 중에 유력한 자가 대신 값을 치르고 땅을 되찾아주거나 종의 신분에서 풀려나게 해주는 게 바로 구속, 대속, 기업을 물음을, 기업을 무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대속자가 되시기에, 구속자가 되시기에 그들을 그냥 버려둘 수가 없었던 겁니다. 사십구 장은 이스라엘의 회복은 하나님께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말을 또 하시면서 이제 말씀을 합니다. 육 절을 보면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생각할 때는 이 거대한 바벨론 조국에서 우리가 어떻게 빠져나가리요 하고 낙심을 하겠지만 하나님께는 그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개미에게는 뭐 돌 하나 옮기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어, 불가능이죠. 그러나 사람에게는 그건 일도 아니죠. 그냥 집어가지고 이렇게 옮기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마치 바벨론에서 이스라엘을 구하는 일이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일이라는 것이죠. 돌아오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이방의 빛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구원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그런 자들로 쓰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참고 완고하고 완악하고 그 강팍한 그 백성을 하나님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 게 참 놀랍죠. 회복될 모습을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보여주시듯이 사십구 장에서 쭉 말씀합니다. 대로가 활짝 열려서 사로잡힌 자들이 동서남북 사방에서 돌아오게 될 것이고, 헐벗었던 산이 푸른 풀밭이 될 것이고, 자식이 많아져서 집을 넓히게 되고, 왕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이스라엘에게 절을 하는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이 만드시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환난 중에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는가, 여호와가 우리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는가 그러면서 탄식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절대 잊을 수가 없다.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어미가 어찌 자기 몸에서 난 자식을 잊으리요. 혹시 어미가 자기 태에서 난 자식을 혹시 잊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잊을, 잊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겨놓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지워지지 않도록 새겨놓고 더 이렇게 바라보고 살피고 계신다는 것이죠. 어, 그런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하나님이신데 어, 그를 바라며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며 도우시겠습니까? 이십삼 절을 보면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약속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를 사모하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의 아들의 대속의 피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묻어있기 때문에, 흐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내일 팔월 삼일 화요일은 이사야 오십 장에서 오십삼 장을 그는 우리의 질고를 지고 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만물의 창조자시고 역사를 홀로 주관하시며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일들을 어렵지 않게 행하시는 하나님, 저희들을 모든 환난 가운데서 건져주시며 앞날에 복된 일들을 예비하고 계심을 저희가 믿습니다. 이 하나님과 이 한 주간도 동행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